안녕하세요. 오늘이 장날이라 구경 왔습니다. 요즘은 우기철이라 길이 많이 질퍽거려서 진흙투성이지만 구경할 게 많습니다. 같이 쇼핑해 보실래요? 새 옷도 판매합니다. 새 옷은 가격이 칠백오십 실링입니다. 결코 저렴하지는 않네요. 학생복도 시장에서 팔고 있었어요. 구제 신발입니다. 백 실링입니다. 어때요? 괜찮아 보이시나요? 망고와 오렌지, 아보카도를 갖고 나왔어요.
Mm, and then orange, orange and avocado. Wow.
어, 이 자루는 삶은 옥수수랍니다. 아직 따뜻함이 남아있더라고요.
Hot, huh?
조금 걷다 보니 구제 이불도 보입니다.
Curtain, earring.
이것은 귀걸이와 액세서리예요. 구제품이 아니라 새 제품인 것 같아요.
Alafu
여기는 이불 커버예요. 자, 이만하면 괜찮죠?
good. Oh, this one is good.
구제품 속옷도 판매되고 있었어요. 속옷 구제품은 좀... 옆에 옷 파는 두 남자가 소리를 지르면서 얼마나 열성적으로 판매하는지 케냐도 한국과 비슷하죠?
Yeah,
케냐의 날씨가 선선하긴 해도 태양은 상당히 뜨겁습니다.
wonderful.
그럼에도 삶을 위해 애쓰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또는 자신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은 아름다운 거니까요.
Good, good here.
시장에서 멋쟁이 언니를 만났습니다. 보세요. 헤어스타일이 특별하지 않나요?
Hair.
옷감과 직접 만든 옷을 갖고 나오기도 했네요.
Yeah, yeah, yeah. <laughs> Yes. Mm, it's great. Oh. Oh.
아이들의 원피스도 화려하죠? 가격은 오백 실링입니다. 시끌시끌해서 와보니 여성화 새 제품입니다.
Mama pima kiatu wene, mama pima kiatu.
외발 리어카에 파인애플을 깎아서 판매하고 있어요. 덥고 소리 지르다가 목이 아플 때 새콤달콤 단물이 뚝뚝 떨어지는 시원한 파인애플을 한입 베어 물으면 금상첨화겠어요.
How much they selling one?
멋쟁이 언니가 옷을 팔고 있어서 촬영해도 되냐고 물으니 무척 부끄러워하네요. 그런데 이 옷이 구제품이라고 해도 겨우 십 실링인 거예요. 와우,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Hmm.
그래서 옷을 골랐습니다. 구입한 옷이 어떤 옷인지 자랑하고 싶네요.
Oh.